오케이!
가자! 가자! 가보자.
얘들아, 파이브 한번만 하자. 제발! 위로 위로! 하나, 둘, 셋! 화이팅! 다리야, 제발! 제발! 해보자! 지금까지는 연습. 아, 최적화 뭐야? 지금까지 윤정이 빨라.
그렇죠. 아직은.
아니,
이제 간다. 나쁘지 않아. 지금 타임 나쁘지 않아.
올라가.
이거 나, 지금 누나 페프라!
이거 싸움 이겨.
페프라! 아, 잠시만.
공업이 안 되긴 했어.
괜찮아, 상관없어.
이겨.
바로 이겼어. 바로 발견.
아, 좀 더 봐야 돼. 발가락 좀만 더 뛰자.
오케이! 6킬! 6킬!
7킬!
저 뭔지 뭐야?
질러! 12시로 가자! 12시 가자! 우와, 채태경이다! 이러면서 8시로 11시 넥스트 날 문이 땡기면서 채태경! 안마당 말티태스키! 채태경! 채태경! 두 마리!
나누기! 나누기! 아니야! 뭐야?
이러면서 우리 8게이트 올라와. 정말 잘했다! Yes! 오케이! 살롱이네. 한 방만 더. 아니, 한 방만 더 쓰지? 됐어. 이거 못 막잖아. 이거 못 막잖아.
못 막아.
죽었다. 박지호 오다. 박지호! 박지호, 지호요! 드라곤 템플러 왔어. 살롱이 왔어. 살롱이. 좋아하면 안 돼. 나와, 이 새끼야. 좋아하면 안 돼. 상대 이 아빠 맞다.
아빠다. 아니, 괜찮아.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진짜 이길 수 있어요. 땡네?
땡네.
와, 땡, 가로인데?
우리는 막.
아, 다크드랍이야? 우리 다크드랍이야.
안 보이지?
우리 셔틀 어딨어?
모른다!
6시 이제. 6시.
나이스! 나이스!
형.
떨어져.
아, 제발. 아, 왜?
아니,
서플. 아.
괜찮아. 터렛.
괜찮아.
아, 이거 썰어 댕겨, 이거 썰어.
이거 썰어도 이겨. 아, 제발! 왜?
아니야, 아빠야! 왜? 저래 위치 맞잖아.
와, 이거 3개 더 쓰는 건데. 리깔, 가라!
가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아, 얘
씨발! 아니 이거
깨지면서.
오메키마. 진짜 교수님들과 코치님들 학생들 다 미쳤어요. 와.
나이스 아빠.
뭐 준비돼 있지? 나 뽑아!
아! 나왔습니다. 여기서 만약 잡아준다!
지동원 선수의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발! 가보자!
저 양반 아니 지동원이 6시 모르는 거 아니야?
지금 방역 됐다. 그럼 나오는 거 지금 정면 못 가요.
시간 안
괜찮아요. 시간 먹어야 돼. 아니, 지금 먹으면 안 돼. 이파를 나올 때가
아 저거는 오 왜? 아 그냥 빼지. 빼지. 빼지.
뭐해? 아 씨발. 아니.
아 다섯 마리.
뭐야, 뒤로만 빼지.
아 근데 디팔로 나왔는데. 아 근데 이것도 럴커 좀 시간 보는
서로 먹었는데?
아니 파이어가 없어갖고 이거 럴커
서로 먹었어.
야, 아니 토마토 누가 내보냈어?
잠깐 토마토 나가? 토마토 나간다고?
아니. 배제를 때린 거야?
저희는 이거 봤어, 이거 봤어. 이소룡 씨 말 믿지 마세요.
아 맞네, 전준호 보네.
이겼어요. 저희
시나리오 안에
설마 이거까지.
지금은 저희가 이겼어요. 이거까지 생각했다고?
이래야 돼. 뭐해?
아 뭐해?
아니 이거 잠시만요. 로봇 짓거리 이제? 그렇지.
100% 저희가 생각한 대로.
100%?
100%. Pylon 지어 저희가. 나가고 pylon 질러.
야 다크. 야 개소름인데?
Pylon 지어. 나갔어? Pylon Pylon 됐어.
Pylon 지었어. Pylon 지었어.
이러면 이겼어.
야 잠시만 다크 이거 못 막잖아. 5점 안 붙잖아. 멀리 보면.
절대.
야 이거 뭐야? 근데 누가 잡았어 이거?
오케이. 게이트 하나 더. 게이트 하나 더.
그러니까 저희가 짠 게 뭐냐면 이 빌드를 했을 때 콩이랑은 100% 확률로 걸리버를 한다고 생각했고 걸리버를 맞춰서 저희가 일부러 빼다 그랬어요. 빼다 빼서 다크.
나이스.
두 게이트.
이러고 이제 언덕에 포토를
기코치.
아니야 근데 이거 윤중이가 짜준
야 L장만 끝나잖아 이거.
다크. 아 올라.
야
끝났어.
아 이거 멘탈 나가, 멘탈 나가.
나이스!
싹둑.
오케이. 나이스!
와우.
야, 또 포토 설마 깨나? 와, 나 미쳤다 진짜.
이러면 우리는 게이트.
야, 문제 온단다. 야마루시, 야마루시. 와!
포토 계속 져. 포토 계속 져.
포토가 없어.
나이스!
빌드 미쳤는데 아다리가?
미쳤다.
형님, 제가 오늘 하기 전에 노년전.
예!
야, 빌드가 미쳤는데? 자, 끝내자!
위로 위로 위로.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보이자, 맥킬러. 가자.
한 번 더 냈어, 한 번 더.
가보자. 가보자 바로.
아! 시도 나쁘지 않았어.
아, 까비. 조금만 더 일찍 출발했으면 좋았어.
센스 좋았다, 센스 좋았다.
근데 이거 벌드다, 벌드.
예측했어. 이것만 했어. 우린 이것만 대체했어. 예.
때릴 때 봤어.
아니 근데 들어. 나이스 봤어.
확인했어요.
Nice, nice, nice.
본진에 본진에 있어.
Nice. 포토 있잖아, 포토 있어, 포토가 있거든요.
점사.
다시 더.
오케이.
나의
드랍칩도 잡겠는데, 드랍칩도 잡겠는데.
야, 맥주 안 돼, 안 돼, 제발.
와, 멀티태스킹.
잠시만, 이런 상황이
예? 연습 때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서로, 아니 근데 서로 잡히면 누가
살롱인가?
살롱이야, 살롱이야, 이거 살롱이야.
살롱이.
살롱이, 살롱이.
살롱이.
야, 이 새끼 이거 아니야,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아, 탱을 믿어야 돼.
아, 근데 스톰 쓰기 너무, 오, 나이스. 잠시만.
여기까지만
아, 근데
아니. 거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오, 나이스.
하나 더, 한 번 더.
야, 추가, 추가.
오, 오케이,
여기까지.
야,
이러면 12시 올라가면서 멀티를 양쪽으로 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인정. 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제발, 제발, 제발.
골리앗이 별로 없는데?
야, 이거 템 있잖아. 템 존나 좋아.
아니, 골리앗이 별로 없어.
아니 어차피
야,
골리앗 다 죽어. 아, 골리앗 다 죽으면 캐리가 하면 돼.
많이, 많이, 잠시만.
아니야.
끊자. 정면 끊으면 허리 허리.
정면 가.
그렇지, 허리 끊으면 돼. 허리 끊으면 돼.
왜냐면 골리앗을 잡으면 캐리어를 못 잡아.
캐리어만 아니, 골리앗이 합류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합류가 안
캐리어도 가! 캐리어 나오시고 가!
그렇지! 아, 살짝
캐리어 가고!
살짝 9시 줘도 돼요, 지금. 줘도 돼. 멀티 많아.
캐리어 가라! 오리어! 오리어! 오리어 간다, 오리어! 오리어! 이러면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다 두드려 맞아! 살롱이 가다! 살롱이!
이게 나오는 종짝 죽는 사이즈예요.
오리어! 골리앗 다 죽고.
일어서 스톱! 살롱!
살롱이! 살롱이 한 번만!
살롱이!
살롱이!
살롱이! 가보자!
앞마당이다! 앞마당에! 앞마당에! 살롱이! 살롱이! 앞마당에 냈어! 위에서!
한번
한 번 더! 한 번 더! 땡기에! 나이스! 이래서 오리어도 12시 쪽으로! Yes!
와!
와!
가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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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깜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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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피자!
깜피자! 캐리어 그냥 맞아줘도 돼!
맞아줘도 돼!
맞아보라! 맞아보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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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야, 완벽하다, 진짜. 아, 이번 철기중대 진짜 모든 나온 사람들 다 잘했어. 나온 사람들 미쳐. 와.
나이스!
올라갔습니다.
나이스!
와.
와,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야, 니다 이 전두지 하면서 뭔가 애들의 정신 상태를 확실히 다 바꿔주면서, 예?
그만해.
나이스 나이스! 올라갔습니다. 와, 박수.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와, 진짜 잘했다.
갑자기요?
아, 진짜로 대체질이에요. 이게 내가 나감으로써 뭔가 학생들이 뭔가 삐를 받았어요.
삐를 받았구나.
그러니까 총장이 이렇게 해주는구나. 자기들도 학생들도 힘을 받는 거지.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왜 다 나가 갑자기?
오, 예.
야, 이게 이기고 있으니까 다행이지, 씨발 거.
예.
아유.
졌으면은 뭐 난리 났죠 지금.
이게 확실히 안 그래요?
예. 예, 예.
다들? 확실히 총장이 해주니까 학생들이 안 그렇습니까?
예. 총장이 해주니까
닥쳐 이 개새끼야. 이게 진짜 미기. 들어와 주세요. 쓸쓸해요. 저기요? 한 명이라도 좀 제발. 여보세요? 죄송해요. 한 명이라도 좀 말 좀 해주세요. 하하하하하. 10초 안에 안 들어오면 다 벌레뱅입니다. 10, 9, 8, 7, 6, 5, 4, 4,
오, 예. 오, 예.
씨발년들아!
안 오냐!
2, 1.
오, 예. 오, 예.
아, 진짜 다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아니 왜?
오, 오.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 총장이에요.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너 뭐야 이 씨발이야. 너 왜 들어왔어 이 개새끼야. 너 나가 씨발이야.
저도 해야죠, 형님.
병신 새끼가.